네, 안녕하세요. 박재탁 목사입니다. 어, 여러분에게 줌 미팅을 참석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먼저 핸드폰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을 켜시면 어, 카톡방에 이제 제가 보내드린 주소를 클릭할 겁니다. 그러면 먼저 카톡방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카톡방으로 들어가면 아, 제가 보내준 메시지를 어, 클릭을 합니다. 자, 이렇게 줌 미팅 참여를 클릭을 어, 누르시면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중간에 있는 파란색 화면은 이미 설치되어 있는 분들이 누르셔야 되고요. 밑에 보면 First time using Zoom download from Google Play 그리고 Zoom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왼쪽에 구글 플레이라는 파란색 글씨를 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 설치라는 버튼을 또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 다운로드가 될 것입니다. 뭐 상황에 따라 좀 오래 걸리실 수도 있고 조금 짧게 걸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치 중이라는 화면이 뜨다가 조금 지나면 어, 설치가 다 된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열기 버튼을 누르셔도 되는데 그러면 조금 복잡해지니까 아, 여기 X 버튼, 구글 플레이 보면 X 버튼 있죠? 오른쪽 위쪽에 아, 그렇게 해서 취소를 하고요. 또 역시 마찬가지로 왼쪽 위쪽에 보면 어, X 버튼이 있습니다. 이 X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왔죠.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줌 회의 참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설치가 되어 있는 분들은 사실 여기 있는 아, 앞에 부분은 생략하셔도 되고요. 어, 바로 버튼을 누르시면 줌 미팅 화면으로 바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름을 입력하십시오 라고 적혀져 있죠. 이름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박재탁 목사 이렇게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줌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허용해 달라는 요청이 있죠. 확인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줌에 대한 사진 촬영, 동영상 녹화를 허용하겠냐 이렇게 어, 버튼이 나와도 역시 허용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어, 얼굴이 보이게 되겠죠. 그러면 어, 지금 비디오를 참여, 사용해서 참여할 것인가, 비디오를 사용하지 않고 참여할 것인가. 저희는 비디오를 사용하여 참가, 이렇게 파란색 화면이 보이시죠? 거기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다음 화면은 이렇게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라는 그런 화면이 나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어, 주최 측에서 제가 수락을 해야지만 어, 줌 미팅 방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제가 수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기다리시면요.
네, 이렇게 어, 들어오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왼쪽에 보면 오디오, 왼쪽 아래에 보면 오디오 참가, 저, 저한테는 인터넷 전화 이렇게 쓰여져 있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반드시 클릭을 해 주셔야지만 어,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목소리를 어, 서로에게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인터넷 전화를 저는 클릭을 하겠습니다. 눌러주시면 되고요. 눌러주시면 어, 허용 또 거부가 있죠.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 줌 미팅에서 소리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현재 상황은 꺼져 있는 상황이에요. 꺼져 있는 상황에 어, 중간에 있는 어, 부분을 화면을 한번 이렇게 터치해 주시면 다시 아래에 이런 음소거 해제, 비디오 중지, 공유, 참가자, 더보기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음소거 해제를 눌러주시면 그때야 비로소 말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 보통은 저희가 음소거를 눌러놓고 사용하지 않고 있다가 필요할 때 다시 눌러서 어, 말을 하시면 됩니다. 어떨 때는 어, 그 주최자가 제가 아마 음소거를 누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호스트가 귀하를 음소거했습니다. 어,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그러다가 말을 해야 될 때는 다시 어, 중간쯤 화면을 터치해 주시고요. 그러면 아래에 음소거 해제가 있죠. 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해제, 소거, 해제, 소거. 네. 이 버튼을 눌러주셔야지만 어, 소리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끝나고 나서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다시 화면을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화면을 한번 중간을 그냥 이렇게 터치해 주시면 나가기 버튼이 오른쪽 위쪽에 있습니다. 그럼 나가기 버튼을 다시요. 나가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회의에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아, 그동안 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더 질문 있으시면 어, 저에게 개인적으로 전화해 주시거나 또 교회로 올 수, 어, 어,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약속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그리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어, 평안하게 지내시기를 바랍니다.